빨리 빨리 해야겠어, 빨리.
어우, 난 또 겁먹어서 그런데.
음. 음. 그렇지. 바디까지 가야 돼, 예진이는. 혜림 씨는 가드 올리고. 그렇지.
아, 이거 편한데.
안 돼, 안 돼, 말하면 안 돼. 그렇지. 혜림 씨, 아, 가드, 가드. 앞손 살려요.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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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그렇지, 잽, 잽. 앞손 살려. 삼 나왔어. 그렇지. 음. 그렇지. 가드 올려. 백까지 가, 예진이는. 가드 올려. 그렇지. 가드 올려. 턱 숙이고. 혜림 씨, 가드 올려. 잽, 잽. 잽, 잽, 쓱빵. 응. 사이드 할 땐 잽잽 하면서 해. 잽잽 하면서. 그렇지. 음. 그렇지. 좋아. 그렇지. 음. 그렇지. 거기서 왜 바로 들어가야지. 혜림씨 잽잽 해요. 다시 앞손 살려. 다시. 가. 왔다. 라이트 걸어요. 혜림씨 걸어. 그렇지. 잡았다. 잡았다. 지금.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혜림씨 앞손 계속 살리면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그렇지. 지금 작전 좋아요. 우. 예진이는 거리 주면 안 돼. 거리 주면 안 돼. 거리 주지 마. 혜림씨 계속 빠져. 그렇지. 앞손 좋아. 그렇지. 그렇지. 응. 좋아. 혜림씨 좋아. 잽잽 하고 돌리고 잽잽 돌려요. 돌려 돌려. 그렇지. 어, 좋아. 그렇지. <laughs> 오, 좋아. 가드 올려, 가드 올려. 오케이, 스톱.